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새벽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 뜻을, 말씀의 뜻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이 오 장은 이제 베드로전서의 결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오 장은 교회 지도자들인 장로들의 목양의 자세, 또 성도 간에는 어떤 자세를 지녀야 하는가, 또 그리고 큰 고난에 직면했을 때 교회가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어떤 자세를 지녀야 하는가가 이 내용의 핵심입니다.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이 베드로전서는 이 장에서 사환, 아내들, 남편들 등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서 지켜야 할 그 성도로서의 바른 자세에 대한 권면이 여러 군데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론부에서는 장로와 그리고 오 장 중반쯤에 나타나는 젊은 사람들에 대한 아주 특별한 권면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함께 장로된 자라고 하면서 자신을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 이 함께 장로된 자라고 하는 의미는 이 베드로는 원래 이 초대교회의 수장입니다. 또 예수님의 사도로서 사실 직위로 보았을 때는 일반 장로들보다는 훨씬 중직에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이 편지의 수신인들이자 또 권면의 대상인 장로들과 동역자의 관계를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도 함께 장로되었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도라는 권위에 기대어 내가 사도니까 명령을 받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같은 위치에 있는 동역자이다 라고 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장로들에게, 각 교회의 장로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증인은 목격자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이 사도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문장인데요. 예수님과 같이 먹고 자고 가장 중요한 그 재판의 장면과 십자가의 장면 모두를 직접 눈으로 목격한 증인이 곧 나 베드로이다. 따라서 자신은 예수님의 고난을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직접 목격한 사람으로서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따라야 할 모범을 제시할 자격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또한 자신도 고난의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써 적지 않은 고난을 당했다는 점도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무엇보다 이 편지를 읽는 수신자들과 같이 고난받는 처지에 있음을 말하면서 나도 고난이 무엇인지 안다. 그리고 고난을 잘 알고 있는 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세 번째, 베드로는 장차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고난은 고난으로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고난은 반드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그의 영광에 참여하는 기쁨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를 이야기할 때 십자가만의 기독교도 부족하고 부활만의 기독교도 부족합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함께 묵상하고 그것을 잘 이해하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 때 십자가, 즉 고난과 부활, 즉 영광의 참된 신앙의 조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고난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 영광이 나타날 것인데 우리의 고난을 이겨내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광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을 가진 사람으로 베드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장로라고 하는 아주 어, 특별한 직분이 나타납니다. 원어로는 나이 많은, 그리고 오늘 된, 오늘 사용된 용어로는 더 나이 많은 이라고 하는 비교급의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더 나이 많은 이런 의미가 있죠. 신약 성경에 보면 장로는 산헤드린 구성원들 사이에서 제사장 귀족 계급과는 대조적으로 평신도 귀족 계급에 속한 구성원들입니다. 또 누가복음에 보면 유대인들의 회당 공동체에서 장로들이 보입니다. 또 사도행전 여러 곳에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와 예루살렘 공의회 지도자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그리스도인 그룹의 장로들이 있습니다. 또 바울이 이방인 선교를 할 때 여러 곳에서 회중들 사이에서 세운 지도자들로서 장로들이 언급되고, 또 디모데전서에 보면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연장자들이라는 의미의 장로도 언급됩니다. 이렇게 이 장로는 다양한 의미로 신약 성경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들은 초대교회의 전반적인 일들을 관리하는 영적 지도자들이고, 베드로가 교회의 기둥과 같은 존재들인 이들을 특별하게 지목하여 권면하는 것은 그들이 바로 서야 교회가 굳건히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구보다도 기도와 말씀 가운데 서며 교회를 공부하고 연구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동역자들로서 장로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의 시기에 베드로가 장로들을 지목한 이유가 또 있는데요. 바로 리더십의 판단과 결정이 공동체의 운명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즉 고난의 파도를 넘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바로 리더들의 리더십입니다.
장로는 직분으로서의 장로가 있을 수 있고 역할로서의 장로 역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은 소규모의 공동체나 미자립교회는 사실 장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장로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직분자로서 장로는 없지만 그 역할을 누군가는 해주어야 합니다. 신앙의 연령과 깊이 등을 보아서 자연스럽게 신앙적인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 누군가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 젊은 세대나 청년들이 모인 곳에도 누군가는 그런 역할을 해야 그 공동체가 신앙적으로 든든해집니다. 그래서 위기 가운데에서 역할로서의 장로는 고난을 극복하기 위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나 장로의 역할이 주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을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계속해서 교회 공동체의 장로에게 요구되는 역할을 언급합니다. 이 절에 양무리를 치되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장로는 양무리를 치는 목자이면서 이 목자들에게 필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양은 그리스도께 속한 것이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어, 양 설명하면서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양을 치는 것은 장로들에게 위임하신 예수님의 목자로서의 역할입니다. 목자장은 누구일까요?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에게 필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해야 합니다. 부득이함이라는 표현과 자원함이라는 표현이, 대, 표현이 대조가 되는데 부득이함은 꽉 누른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일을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의무감이나 외적인 어떤 요인들에 의해서 마음이 이렇게 눌려진 상태, 억압된 상태에서 강제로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반대로 자원함이라는 말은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스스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고 성령께서 주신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인간적인 자발적인 열심이 있는데 이것은 마치 바벨탑을 쌓는 것과 같은 해악을 끼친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양무리를 치는 장로들이 잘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양무리를 치는 자들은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할 것이 아니라 그 양들을 맡기신 이의 뜻을 따라서 자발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권면하는 사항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로들에게 필요한 사항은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는 것입니다. 즉 부끄러운 이익을 취하려 하지 말고 개인적인 욕심을 위해서 하지 말고 기꺼이, 즉 간절히 바라고 열망하는 열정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의 이익을 위해 양무리를 치는 자들은 삯꾼보다도 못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로들에게 양떼를 돌보는 직무를 맡기셨지만 그들에게는 그 양의 소유권까지 이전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청지, 청지기적인 자세로 주장하고 강제하는 모습이 아니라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양들은 시야가 좁기 때문에 앞에 가는 양들을 따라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결국 양들은 목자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자는 양들이 가야 할 길을 먼저 감으로써 본을 보여야 합니다. 이렇게 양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는 교회의 주권이 철저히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겸손한 마음과 신실한 모습으로 모범을 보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맡은 양들을 잘 돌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사 절에 목자장, 즉 예수께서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은총을 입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젊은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젊은 자들은 첫 번째, 장로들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겸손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인데요. 순종과 겸손은 교회 리더들에 대한 신뢰가 동반될 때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죠. 따라서 팔로워들, 즉 따르는 자들로서의 젊은이들은 교회 리더십을 신뢰하고 겸손하게 순종하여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 팔로워십은 리더십이 본을 보이지 못하면 제대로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리더십과 팔로워십의 조화가 고난을 만난 공동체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로마의 상황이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는 모습으로 비유했습니다. 오늘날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잠시만 방심하면 우는 마귀가 사자처럼 우리를 삼킵니다. 신앙 공동체야말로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이 신앙 공동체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하여 리더는 리더의 자리에서, 따르는 자들인 팔로워는 팔로워의 자리에서 자신의 책임과 역할을 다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긍휼히 여기시고 풍랑 가운데서 안전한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고난을 이겨내야 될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일을 감당해야 할지 말씀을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깨달음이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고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더욱더 든든하게, 그래서 고난을 함께 이겨가는 그런 거룩한 신앙 공동체로 세워가는데 귀한 밑거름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